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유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느냐가 아니라 죽기 전까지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던 그 도전을 결국 시도해 보았느냐다. 폴킴 교수. 감사 스마일이 어, 백만 유튜버가 대한 되기 위한 최종 목적지가 물론 아직까지 도착하진 않았지만 제가 백만 유튜버가 되지 않더라도 어, 제가 어, 이런 최종 목적지 목표를 설정해서 제가 죽기 전까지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유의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아침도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이 유월 십팔일 아침은 아닙니다. 제가 유월 십팔일, 즉, 어, <clears throat> 내일 아침에 아침마당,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그 생방송, 어, 방청석에서 지금, 어, 방청을 해야 될, 어, 그런, 어, 사연이 생겨서 이, 그런, 어, 일이 하나 생겨가지고 오늘 하루 먼저 유월 십칠일 날 아침 방송을 하니까 널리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 감사 스마일은, 어, 제가 항상 생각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감사하게도 어제, 그러니까 오늘 오후 두 시에 이제 감사 스마일과 켈리가 라이브 방송을 할 텐데, 더 중요한 거는 또 내일 아침, 그러니까 유월 십팔일 제 방송을 시청할 그 시점, 시점, 시점에서 제가, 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현장에서 또, 아, 또 케이비에스, 어, 공영방송의 이런 생방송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제가 또 직접 또 볼 수 있는 또 계기가 또 생겨서 앞으로 또 여러 가지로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감스님들께 말씀드렸던 내 최종 목적지, 내 목표를 갖다가 분명히 설정하게 되면 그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어, 만족할 만한 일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강남 대표 아파트 단지 일 년 보유세의 무게감, 정말 무겁죠. 강남 아파트의 일 년 보유세만 수천만 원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보유세는 또 최대 팔십이 퍼센트까지 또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어, 분석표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대 아크로 리버파크라든지 래미안 퍼스티지, 압구정 신현대, 래미안 대치 팰리스, 대치 은마, 잠실 주공 오 단지 같은 여기도 일 년 보유세만 수천만 원을 내고 있는데 강남 아파트의 세금 폭탄이 현실이 지금 되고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내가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진짜 이렇게 세금을 내는 것도 참 억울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이런 것들은 좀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드는데, 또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무슨 말이냐, 어, 집이 있으니까 세금을 내는 건 당연하다 라는 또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한 채 소유하고 있는데 이사 가지도 못하고 내가 보유하고 직접 소유해서 지금 살고 있는 이런 집에 이런 보유세가 이렇게 수천만 원씩 매년 이게 저는 조금 불합리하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용적률, 그린벨트, 자투리 땅 모든 카드를 동원해서 불붙은 집값을 잡는다. 참 너무너무 이런 기사를 보면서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다음 달에 아마 추가 공급 대책이 발표될 것이다. 수도권에 삼만 세대 플러스 알파를 더 확보해가지고 지금 역대급 공급 절벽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고, 수도권은 올해 입주량이 이십칠 퍼센트 또 급감되는데 내년 서울의 입주량은 일만 가구도 안 된다. 라는 또 그런 지금 한국경제 유오상 심은지 기자님의 기사. 모든 카드를 동원해서 수도권에 삼만 플러스 알파 도대체 얼마를 갖다가 지금, 어, 추가 공급을 갖다 해 나갈 것인지, 이 패닉바잉 해소를 위해서 제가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처럼 지금 삼 기 신도시 지을 거니까 잠시 매수를 좀 멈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불붙은 집값이 잡힐까요? 잡힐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전혀 안 잡힌다는 말씀 못 드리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어, 부동산 정책 첫 번째 시험대가 늦어도 다음 달 안에 지금 발표될 것 같은데, 감스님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과연 또 이런 불붙은 집값을 잡을 수, 잡힐 수 있는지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그런데 제가 삼 기 신도시를 이천십구 년도 오월 달에 발표했을 때부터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 칠 년 됐는데 아직 입주를 못했고 이십칠 년 하반기, 이십팔 년 상반기에 입주를 하는데, 과연 지금 용적률이라든지 그린벨트라든지 자투리탕을 갖다가 다 푼다고 하더라도 과연 이천삼십 년 이내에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도 지금 부수고 새로 짓는데 삼십 년 이내에 입주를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정말 심각한 올 하반기나 내년, 내후년, 앞으로 이십칠 년까지, 이십팔 년은 뭐 좋다 그렇다 치고요. 이십칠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까지 앞으로 이 년 남았는데 이 년간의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일까? 한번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떠나는 이공삼공 광주 인구가 백사십만 명이 붕괴되었습니다. 일자리 부족이 심화되고 오 년 새 순유출이 팔십칠 퍼센트가 늘어났는데, 정말 고양시 인구도 지금 백팔만 명에서 백칠만 명으로 지금 내려앉았는데, 지금 광주시, 광주광역시 인구는 백사십만 명에서 지금 백삼십구만으로 지금 줄었다. 그 정도로 지금 심각하고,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광주광역시는 지금 도로교통도 더 이상 확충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이야기에, 심지어 광주광역시에 제 아시는 지인분들도 집을 갖다 매도하고 서울과 수도권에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 자녀들 때문이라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최근에 지금 육 대 광역시, 인천광역시를 제외하고는 모든 오 대 광역시가 지금 인구가 줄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똘똘한 한 채 쏠림 현상을 갖다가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하루속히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오늘 감사스마일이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오늘 아침 방송을 갖다 무엇을 준비할까 하다가 제가 지난주에 리틀백님과 서울 수도권 집값 폭동조짐 이재명 정부 부동산 대전망 리틀백님을 모시고 방송을 갖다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했는데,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 빠숑님 방송을 제외하고 최다 조회수입니다. 거의 육천 회가 넘어가는 조회수는 지금까지 없었는데 그 정도로 지금 집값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고, 또 리틀백님이 남자분인 줄 알았다라는 또 그런 이야기 포함해가지고 제가 보니까 리틀백님이 방송 마치고 또 중요 질문들에 대해서 다 지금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존경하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시고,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제 채널에 모셔가지고 앞으로도 좋은 인사이트를 갖다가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리틀백님께서 최근에 이제 많은 그런 커피챗을 통해 가지고 컨텐츠를 갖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유월 십육일 어, 좋은 컨텐츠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 어떻게 될까요? 조금은 어렵게 지금 리틀백님께서 꺼내주셨던 이야기인데, 어, 오늘 콘텐츠에서는 어, 첫 번째로 주말에 있었던 거래 중에 의미 있는 거래 네 가지, 그리고 규제가 지금 코앞으로 지금 다가온 지금 빠르면 유월달 안으로 아마 규제가 지금 들어갈 것 같고요. 늦어도 칠월달 안에는 지금 이재명 정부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들을 좀 꺼내볼까 하니까, 이건 커피패, 커피챗 내용이다 보니까 제 방송을 들으시고 만약에 커피챗 내용이 정말 와닿는다라고 하시면 어, 한 달에 구천구백 원 그 돈이 아깝지 않다 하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정말 일주일에 열 편 이상이 정말 찐 정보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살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서대문구 신축의 이편신이 이십 평대 가격이 어 진짜 불과 한 달 전까지만 삼십 평이 십팔억 십구억에 나왔었는데 이제는 같은 가격이 이십오 평밖에 못 사는 상황이다는 말씀드리고요. 바로 마포의 규제 가능성 때문에 사실상 지금 마포구 생활권인데 행정구역상으로는 서대문구에 속하는 이편신과 신촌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신촌으로 매수세가 미리 움직인 것이다 는 말씀을 해주셨고, 두 번째는 헬리오시티 대형 거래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삼 평보다 이번에는 사십 평대가 더 매수가 몰렸다. 지금 그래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서 지금 사십이 평 중 역세권이 있고 일 단지 탄천 조망 매물들이 있는데 일 단지의 탄천 조망 매물들이 삼십일억과 삼십이억에 나갔고 역세권은 삼십오억에도 매수가 붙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덕 아르테온 대형 호가가 상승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에는 고덕 아르테온이 정말 바빴다고 하고, 하고 있고요. 이십오 평은 십육억, 그리고 이십오 평 중 세가 들어있어서 십육억 이하였던 마지막 매물이 십오억 오천에 지금 거래가 됐고, 본동의 삼십삼 평은 십구억 이하는 새낀 매물까지 다 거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십구억 이하는 매물이 없는 상황입니다. 가장 놀라웠던 상황은 아르테온 별동의 사십육 평이 최근 이십사억 칠천에 거래되었고, 새로 나오는 매물이 이십팔억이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간 아르테온에서 볼 수 없었던 가격이다 보니까 일단은 잠실 이십오 평이 삼십억 가까이 거래되자 이십오 평 가격도 안 되는 가격에 이제 고덕 신축, 어, 별동 대형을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이다. 그래서 내 집 주변에 똘똘한 한 채, 그 중에서 더, 덜 올랐지만 더 오를 수 있는 곳에 관심이 가게 될 듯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계속 상급지로 가려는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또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집착도 또 찬사도 커지고 있는 요즘이지만, 하지만 우리 동네에서 그리고 내 주변에 똘똘한 한 채인데 덜 올랐던, 감사스마일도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잖아요. 전고점을 회복하지 않았던 서울과 맞붙어 있는 경기도 에프포 포함해서 고양이 덕양구라든지 어, 구리라든지 다산이라든지 별내 이쪽도 진짜 지금 관심 가져도 좋고, 검단 신도시도 지금, 어, 유월 이십팔일, 어, 지하철 일 호선, 인천 일 호선 연장 개통되기 전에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 그간 움직임이 덜했던 곳, 특히 입지가 괜찮으면서도 십오억 이하인 곳들이 많이 바빴다고 합니다. 굳이 비슷하다면 왜 십오억 이상을 보기보다는 십오억 이하로 보셨을까요? 중요한 거는 아마 십오억 이상으로 해서 또 대출 규제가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십오억 이하로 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녹번 이편한 세상 캐슬부터 시작해가지고 디파자부터 또 그리고 래미안 이편한 세상이라든지 휘경자이 디센시아, 노원 포레나라든지 태릉 해링턴 플레이스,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 등이 아직 신축이면서도 비교적 대단지이고 국평도 십오억 이하 단지들이 지금 많이들 사람들이 관심 갖고 있다라는 게 지금 팩트입니다. 지금 움직여도 괜찮은 곳, 앞으로 주의해야 할 곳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지금 이재명 정부의 지금 인수위의 역할을 하게 될 국정기획위원회가 출범되었는데 부동산 정책을 설계할 인원들이 배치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같이 다섯 명 중 세 분께서 강성이라고 합니다. 조심스럽다. 그래서 그럼에도 지금 움직여야 할 분들은 움직이셔야 되겠지만 어떤 곳들이 괜찮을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덜 오른 곳이 괜찮다. 우선 나오고 있는 여러 부동산 대책 중에 대출을 건드릴 것은 확실해 보이고 지금까지 대출을 건드린 경우에는 예외 없이 조정이 왔다. 그러니까 대출이 지금 만약에 유월 중에라도 결정이 된다고 하면 바로 이제 지금과 같은 뜨거운 분위기에서 잠깐 찬물을 갖다 끼얹는 그런 분위기가 지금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고위급 중에 한 분이 고가 주택, 고가 주택의 대출 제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 그럼에도 지금 움직여야 될 곳은 서울 중급지를 포함해서 중급지 이하 덜 오른 곳들은 지금 사셔도 좋고, 이런 곳들은 거래는 늘었어도 아직까지 별로 오른 곳이 없기에 규제가 나와도 별 타격이 없다. 규제 지역으로 지정될 가능성도 지금 낮기 때문에 대출 규제 영향도 조금 있을 수 있지만 하반기에 전세가 오르기 시작하면 가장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곳이고, 전세가 오르면 그 오른 전세를 바탕으로 그 위 단지들이 시세가 달라붙곤 한다. 앞으로 놓치지 말아야 할 곳 중에서는 규제지역으로 지정될 곳 바로 근처이다. 즉 다시 말해서 마포라든지 성동구는 백 퍼센트 지금 규제가 지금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동작과 강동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지만, 마포구하고 가장 맞붙어 있는 서대문, 북아현 신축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아 보일 것 같고, 과천이라든지 분당 같은 경우에도 규제지역으로 묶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용인 수지라든지 안양 평촌은 주의 깊게 보아야 된다. 용인 수지의 갭 이억 정도도 투자자들이 지금 상당히 어, 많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말씀 좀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사면 안 되는 곳 또 그런 또는 그런 매물들이 있는데, 지금처럼 저층을 고층이나 알알 가격에 사게 되면 이만큼 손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규제가 오기 전에는 조금 어, 조바심이 날 수 있겠지만 조금 기다리셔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 또 같은 가격에 더 좋은 층을 살 수 있는 시기, 선택할 수 있는 시기는 반드시 또 다시 온다. 즉 다시 말해가지고 규제라든지 정책이 또 나오게 되면 지금의 서울에 지금 이렇게 뜨거웠던 시장 장세도 아마 식을 가능성이 있을 거라는 리틀백님의 의견이고, 감사스마일도 그렇게 생각을 드리기 때문에 아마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런 곳이 생각보다 더 많이 올랐거나 아니면 이제 그런 매물들이 없으면 오히려 지금 기다렸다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칠월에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가 또 적용이 되고, 더 나아가서 또 매도, 매도를 갖다 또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 매물들이 조금 나오는 또 그런 조정하는 그런 분명한 시기가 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앞서서 말씀드렸던 주택 공급을 갖다 지금 부족하고 여러 가지로 지금 대책을 또 계속해서 해 나가야 되는 건데, 수요를 갖다 억제할 수 있는 방안을 갖다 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지금 현재 흐름이다 보니까 지금 오히려 급하게 마음을 갖다 먹는 것보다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분명히 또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세가 또 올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광명은 아직 아니다. 그래서 곧 다시 광유 사 단지라든지 오 단지, 그 다음에 일 라운드 또 일, 일 구역이 한꺼번에 입주를 또 시작하기 때문에 일단 광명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차라리 지금은 철산주공 십이, 십삼 단지를 사셔야 된다라는 또 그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가장 좋은 자리가 될 것이다. 아직까지 십억 이하에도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야기를 해주셨고, 앞으로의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리틀백님께서 아주 조심스럽게 꺼내주셨는데요.
이거는 아무 전문가분들도 이런 이야기를 안 해주시는 것 같아서 저도 상당히 리틀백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규제가 지금 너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지금 언론에서는 지금 계속 뜨겁다 뜨겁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지금 신문 기사에서도 삼천만 원 깎아달라고 하니까 호가 일억 오천 올린다. 지금 부동산 패닉바잉 재현이 지금 일어나기 때문에 서울의 집값 상승이라든지 강남권에서 지금 외곽으로 번져나가고 있고, 금리 공급 심리 모두 수요를 자극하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칠월달, 팔월달까지 계속 지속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유월달에 지금 매수를 서두르시는 분위기가 많이 있는데, 또 매도인분들은 또 지금 팔면 또 안 된다, 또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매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매도의 타이밍이고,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지금은 매수하지 마시고, 만약에 진짜 내가 원하는 금액에 있다라고 하시면 하셔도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월 달에는 그런 금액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유월, 지금 중순이 넘어가는 유월 말로 치닫는 이런 시기에서 지금 아직 정부 대책이 안 나온 이런 불확실한 시기에는 오히려, 오히려, 어, 매물 구하기가 더 쉽지 않을 거고, 더 가격이 더 오른 상태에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차라리 지금 이런 시기에는 추가 규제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물론 가격 상승이 더 높아질지 낮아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추가 규제가 나오게 되면 저는 가격이 분명히 조정이라든지 보합을 갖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의 그런 시장을 갖다가 조금 냉철하게 지금 볼 필요성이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규제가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선매수라든지 동시진행 또는 매도 기간이 정해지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갭이 너무 벌어진 상황에서 무리해서 매수를 하게 된 경우에는 차후 이자라든지 보유세를 견디지 못하고 예상보다 빨리 던지게 되는 일도 일어날 수 있다. 세 번째로는 서울 중하급지 이하라든지 경기도 대부분의 지역, 서울에서도 초기 재개발 빌라 등은 앞으로 거래가 늘 수가 있는데 초기 재개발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삼억 이하로는 서울에서 괜찮은 매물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서울을 포기할 수는 없지만 예산을 부족한, 예산이 좀 부족하신, 어, 감스님들과 그다음 리틀백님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런 것들 중에 괜찮은 지역을 앞으로 리틀백님께서 찾아주실 거고, 감사스마일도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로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진짜로, 어, 조심스럽게 꺼내는 이야기지만 지금의 시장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올 하반기까지 이런 분위기가 계속 가지는 저는 않을 것이다. 중간에 분명히 쉬어가는 그런 타이밍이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지금 매수를 갖다가 하지는 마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오히려 매도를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도를 지금 하시고 여유 있게 그런 자금 계획을 세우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님들 다들 뭐 오늘 방송 조금 좀 좋아, 좋으셨죠? 제가 생각했을 때도 용적률이라든지 그린벨트, 자투리 땅 모든 카드 동원해가지고 불붙는 집값을 갖다가 물론 정부에서 잡으려고 노력하면 잡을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에 부동산 패닉바잉이 지금 재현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감사스마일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을 경험하면서 분명히 이런 패닉바잉이 어, 일 년, 이 년을 가는 건 아니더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정부에서 분명한 지금 추가 규제라든지 뭐 공급 대책을 갖다 해 나갈 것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지금 아니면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또 충분한 기회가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오히려 지금 매도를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팔고 또 갈 데가 없기 때문에 매도를 갖다 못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 실수요자들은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정, 영영 집값이 뭐 안 오를 것 같아도 이제 또 올라가고, 또 계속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이제 또 어떤 타이밍에서는 또, 또 규제가 또 오게 되면 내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과연 민주당 지금 현 이재명 정부에서 좌시하지 않을 거라는 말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물론 공급이라든지 금리 인하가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서울의 집값이라든지 수도권의 집값이 지금보다 내려가진 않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떤 규제나 어떤 또 대책에 의해서 분명히 또 집값이 또, 어, 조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서둘러서 급하게 매수는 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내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의, 어, 어, 감사스마일과 또 리틀백님의 또 커피챗 많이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다시 한번 큰 힘 받을 것 같고, 제가 이번 주에, 어, 제가, 어, 저녁 라이브 방송 못했는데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한번 시간 맞춰가지고 한번 또 묻고 또 대답하는 소통하는 또 라이브 방송 한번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